자, 61번. 이거 원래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문제 풀고는 하는데 일단 최대한 너희들 그림 그리고 이런 거 싫잖아. 그래서 그냥 어떻게 푼다? 좀 진짜 노가다 형식으로 풀게. 얘랑 얘랑 연립할 수 있죠. 얘를 여기다 넣을 수 있는 거 따라감. 그러면 연립하면 어떻게 되는데? X제곱 플러스, 원래 이렇게 풀진 않아 나는. 어쨌든 요거는 1 되는 거 따라감. 그럼 얘는 뭘로 바뀌어? 2차 방정식으로 바뀌죠. 근데 만나지 않는다 그랬다. 그러면은 판별식 어떻게 하면 되죠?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그렇게 가면 됩니다. 이해하겠음? 자, 마저 풀면 x제곱 플러스 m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4mx 플러스 4는 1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1 플러스 m제곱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4mx 그 다음에 플러스 3은 0 되는 거 맞음? 여기까지.
네.
그러면 4분의 d 쓰면 어떻게 되는데? 4m제곱 마이너스 4에 1 플러스 m제곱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곱하기 3입니까?
네.
그러면 얘가 0보다 작다라고 하면 되겠네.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m제곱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다가 될 거고 m의 범위는 마이너스 루트 3에서부터 루트 3. 원래는 이게 뭐 능사는 아니기는 해. 아시겠죠? 근데 그냥 이 정도로만 해결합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너희가 계산해야 되는 거야. 이해되겠음?
많이 차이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얘 2,1이야. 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죠. 중심은 얼마인데? 중점 얼마? 1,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아? 따라갔음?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 반지름은 얼마죠? 점과 점 사이 거리하면.
쌤, 1, 네, 1, 마이너스.
근데 왜 1이에요? 0 아니에요?
아, 0이구나. 이제 슬슬 미쳐가는 것 같네. 그럼 얼만데? 2루트 2입니까?
네.
루트 8이야? 그럼 얘는 이렇게 8 돼야 되는 거 따라갑니까? 자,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할까? 얘 그대로 집어넣으면 헷갈립니까? 아, 헷갈리네. 얘가 들어가면 3개 제곱해야 되잖아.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도 돼?
네. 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고, 그러면 정리를 이렇게 할까요?
자, 이런 거 나올 때는 총 두 가지 케이스가 나와. 첫 번째 뭐냐면 원이랑 y는 mx 플러스 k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뭐 플러스 뭐 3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원이랑 y는 맞고 뭐 3x 플러스 k. 누가 미지수죠? m이 미지수일 때, 기울기가 미지수일 때는 판별식을 쓰자고. 알겠냐? 근데 미지수가 아니고 요게 있으면 얘는 뭐가 되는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쓰는 게 조금 더 나을 겁니다. 이해됩니까? 61번은 얘가 미지수였잖아. 그럼 얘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려면 되게 그림까지 그리고 조금 과정이 복잡하다고. 이해했음? 무슨 말이지? 그러면 얘는 자, 어떻게 된다? 요거 기억해야 되죠? 이거 어떻게 되는데? D랑 R, D랑 R은 같다. D랑 R. 얘는 얘가 더 크고 얘는 얘가 더 크고 얘는 두 점 빵 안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 따라갑니까?
네.
그럼 얘는 만나지 않도록 한다 그랬으니, 자, 일단 D 쓰는 공식은 어떻게 되는데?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그 다음에 절대값 AX1 BY1 플러스 C. 근데 아까도 이거 집어넣었을 때 얘가 그냥 2차 방정식이다. 그냥 두 개로 나오잖아. 그럼 판별식 써도 된다. 아시겠죠? 근데 얘는 판별식 제곱해볼까? 어느 게 더 나을 것 같아? 야, 제곱 넣어보면 어떻게 된다?
아, 싫어요.
X 플러스 k 플러스 1의 제곱은 8 해서 판별식 0 해도 상관없다고. 알겠냐?
그냥 아까처럼 해도 상관없어요.
상관은 없다라는 소리죠. 대신에 판별식 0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D 쓰면 어떻게 되는데 중심이 뭐 콤마 뭐죠? 0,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맞지? 0,1이고 직선은 뭔데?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 되는 거 맞아? D 쓰면 어떻게 나오는데? 루트 2분의 어떻게 나온다? 1 플러스 k 이렇게 나오고 반지름은 얼만데? 루트 8. 누가 더 커야 돼? 안 만나려면
반지름.
d가 더 커야 되죠?
근데 왜 반지름이 반지름이야?
야제곱 더하기 야제곱.
아, 그거예요.
그래서 1 플러스 k 절대값 씌운 게 얘는 넘어가면 4. 그러면 1 플러스 k는 4보다는 마이너스 4보다는 작고 1 플러스 k는 4보다는 크다 해서 k는 마이너스 5보다는 작고 k는 3보다는 크다. 요게 정답이 되겠죠.
그럼 최소값이 저거예요.
그러면 자연수의 최소값은 얼만데? 답은?
아, 6.
잉? 4죠. 얘는 자연수 안 나오니까 필요 없고 얘보다 더 큰 걸 찾아야 되니까 최소의 자연수는 얼만데? 4죠. 자, 69번.
얘 완전 제곱식 만들면 어떻게 되는데? X 플러스 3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은 16 플러스 9 플러스 4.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이게 이해, 아, 이거 이해 안 되면 화낼 뻔. 그럼 얼마지? 29. 그럼 얘 그림 그리면 어떻게 생겼는데? 여기 얼마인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죠? 따라왔음? 그 다음에 x축은 얼마인데? 여기 있겠죠? X축은 다르게 말하면 y는 0이죠. 맞지? 그러면 y는 0이야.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 나올까요? 요 길이 얼마 나와? Y는 0이면? 2 나오는 거 이해됩니까? Y는 0이잖아. 근데 y는 마이너스 1에 뭐 그림이 더 밑에 가 있어야 되는 게 맞아. 원래는 정확하게 그림 어떻게 생겨야 돼? Y는 0은 이렇게 했을 거 여기가 얼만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겠죠. 따라갔음? 그럼 요 길이가 얼마라고? 2. 그럼 반지름 얼마죠? 루트 29. 그럼 요 길이는 얼마죠? 5죠. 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다? 10. 자, 봐라. 얘는 원이 이렇게 있을 거고 직선이 이렇게 있을 거잖아. 맞지? 중심이 뭐 콤마 뭐죠? 2, 마이너스 1이야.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죠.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얘를 구할 수 있죠. D 구하면 얼마 나와? 루트 10분의 6 플러스 1 플러스 3이 되니까 얼마 나와? 루트 10 되는 거 맞아? 못 따라갔음? 따라갔음? 자, 문제 두 가지 낼 수 있죠. 최소값이랑 최대값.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나와서 최소값을 뭐 빼면 돼?
반지름.
반지름 빼면 되겠죠? 못 따라가겠음? 문제 읽어봤음? 이해했습니까, 민정아? 어디서 이해 안 될까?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인데? 루트 10 마이너스 3. 최대값은 얼마? 루트 10 플러스 3이겠죠. 자, 85번 중점 얼마 되는데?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y 플러스 4의 제곱은 얼마 되죠? 4 더하기니까 20 되는 거 맞음? 중심 5, 뭐야? 2, 마이너스 4죠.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생겼을 거야. 여기가 얼만데? 2, 마이너스 4고 반지름은 루트 20인데, 자, 직선이 이렇게 지나간다 봅시다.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0은 0이죠. D 얼마 나와?
루트 5분의 얼마 나오죠?
20.
2 플러스 8 플러스 10이냐? 그럼 루트 5분 얼마인데? 20. 그러면 얘는 얼마죠?
4루트 5.
4 루트 5죠. 따라갔음? 자, 그러면 조금 더 이쁘게 그려야 되겠네. 중심이 2루트 5잖아. 그러니까 반지름이 2루트 5잖아. 그러면은 직선이 이렇게 생겼다. 요까지 거리가 얼마지?
4루트
4루트 5야. 근데 요까지 거리가 얼마지? 2루트 5 되는 거 맞죠? 근데 정수가 돼야 된다며.
네.
거리가 정수가 돼야 된다며.
네.
얼마쯤 될까? 자, 루트 5는 외워라. 얼마쯤 된다? 2.2가 되죠? 2.2 정도는 외워라. 그래야지 삶이 편안해집니다. 얘는 얼마인데? 8.8이 되는 거고 얘는 얼마 되죠? 4.4가 되는 거 맞죠?
네.
그럼 8.8인데 자, 여기가 얼마인데? 4.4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거리는 얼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4.4, 4.4잖아. 그럼 얼마인데?
12.11.
13.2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거리가 정수가 된다 했으니까 뭐부터 가능할까요?
네?
여기서부터 4.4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끝나? 4.4에서 시작해서 13.2로 끝나죠. 그러면 거리가 정수가 될 수 있는 건 뭔데? 5, 6, 7, 8, 9, 10, 11, 12, 13이죠. 그럼 이게 몇 개씩 생길까요? 5가 되는 거리, 5 되는 거는 한 이쯤에 돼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되는 거 따라갔음? 6 되는 것도 한 이쯤에 있겠죠. 6 되는 거 이런 식으로. 뭐 말인지 따라가겠습니까?
근데 왜 두 개씩이에요?
두 개잖아요. 다. 점이 되는 건 두 개 아니야? 그럼 정답 몇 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인데 두 개씩 생기니까 정답이 18개가 정답이 되겠죠. 접선이 두 개가 있어. 첫 번째, 접점. 두 번째, 기울기. 세 번째, 원박점. 설명은 해줄게, 원박. 접점은 x1, y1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이다. 그러면 얘는 xx1, yy1은 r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울기 나와져 있다. 어떻게 한다? 공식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앞에 봐라. 앞에 봐라. 민재 앞에 봐라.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10이다. 한 점 3,1이 있다. 원 위에 있는 접선 어떻게 구한다? 그냥 3x 플러스 y 곱하기 1은 10 이대로 끝입니다. 따라가겠음? 못 따라갔음? 그냥 외우라고.
그냥 그거 아니에요? X, X1 플러스 Y, Y1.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 얘는 어떻게 될까요? 숫자 아무거나 집어넣어 볼래? 0,1이라고 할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0 집어넣으면은 1, 1 집어넣으면 9 되는 거 맞잖아. 그럼 얘는 두 번 적어. 두 번 적으면 돼. 두 번 적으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따라왔습니까? 그럼 여기다 뭐 집어넣어? 0 한번 집어넣고 여기다 뭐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된다고. 따라갔음?
뭐 구하는 거예요?
어?
그게 뭐 구하는
접선. 원 위에 이렇게 있는데 요 위에 있는 거 3,1이 있을 때 이거 접선의 방정식 이거 구하는 거라고. 이해했음? 자, 두 번째 한번 봅시다. 두 번째. 이거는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만약에 4다. 그 다음에 기울기가 3 되는 거. 자, 원이 이렇게 했는데 기울기 3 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되어 있잖아. 기울기만 주어졌을 때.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야 반지름 얼마죠?
2,
2죠. 너 몸 안 좋나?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y는 3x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얼마 된다? 10 이렇게 된다고. 조금 다른 거 하나 더. x 마이너스 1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은 4다. 그럼 아까랑 조금 다르죠? 똑같지는 않겠죠? 저건 중심이 0,0일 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가 중심이 뭐, 뭐죠? 1, 마이너스 2 되는 거 맞아? 그럼 아까랑 똑같이 적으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여기까지 되는 거 따라갔음? 근데 0, 야 중심이 0,0이잖아. 야는 x축 얼마만큼 이동하고 y축 얼마만큼 이동했죠?
1 마이너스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중심이 x축 얼마만큼 이동했죠?
1이랑 마이너스 1.
그러면 얘는 y 플러스 2는 3의 x 마이너스 1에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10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된다고. 한 개 더 해볼까?
쌤, 근데 저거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
응. 어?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
기울기 그냥 주어진다.
아,
자, x-2의 제곱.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나?
알겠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나?
알겠는데요.
한 개 더 해볼까? 얼마 갖고?
9,
9. 그러면 일단, 아, 그냥 이렇게 갈까? 얘가 지금 기울기 얼마 할까?
4.
4라고 하면, 자, y는 mx잖아. mx면 어떻게 된다? 4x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얼마? 17 되는 거 따라갔음? 0,0이 아니잖아. 그러면 얘는 원래는 y 들어가고 원래는 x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얘 그대로 들어가자. y 마이너스 3은 4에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3 이렇게 들어간다 생각하면 됩니다.
왜요?
그냥 평행이동이야. 지금은 외우라고 하는 것보다는 외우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 그냥 공식 가르쳐 주는 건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X 아, 2,3이구나.
2,3이라서 이렇게 된다고. 이해되겠습니까? 자, 문제 똑같은 거 몇 번인데 89번 한번 풀어볼래? 89번 정답대로 풀지 않고 공식대로 풀 겁니다. 뭐 89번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4의 제곱은 얼만데? 25잖아. 기울기가 얼마? 2고. 맞죠? 그 다음에 반지름은 얼만데?
네.
5지. 그러면 y 마이너스 4는 어떻게 된다? 저기 그대로 2에 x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5 루트 얼만데? 5 아니? 여기까지 따라갔음? 그러면 정리하면 얼마 나오지? 2x 그 다음 플러스 6 플러스 마이너스 5 루트 5 되는 거 아니? X절편, 그러니까 y절편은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0 집어내니까 하나는 6 플러스 5 루트 5고 다른 하나는 6 마이너스 5 루트 5잖아. 응, 두 개 더하면 얼만데? 응. 93번. 얘를 요 안에다가 집어넣으면 a제곱 플러스 9는 10이니까 a는 얼만데? 1. 양수라 그래서. 그럼 얘는 1,3이죠. 그럼 그대로 집어넣으면 x 플러스 3y는 10이 될 거고, 그러면은 b 플러스 6은 얼마? 10이라서 b는 얼만데? 4. 이렇게가 정답이 되겠죠. 97번을 한번 보면 접선 어떻게 되는데?
X
플러스 2y 마이너스 5는 0이죠. 맞지? 민정아. 그 다음에 얘 원 어떻게 구할 수 있죠?
X 플러스 2 전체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K.
5-k죠. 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뭐랑 똑같으면 돼?
반지.
반지름. 그러면 d 쓰면 어떻게 된다? 루트 5분의 넣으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1 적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가 뭐랑 똑같다? 루트 5 마이너스 k랑 똑같으면 되죠. 어떻게 되죠? 2루트 5입니까?
네.
맞지? 그러면 양변 제곱하면 20은 5 마이너스 k. k는 얼마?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15. 끝.
9.
101번 원박점인데 여기가 얼마다? 4,2고 요 점이 3,9래. 근데 요렇게 껐는데 좀 그림이 안 맞다. 요렇게 껐는데 얘가 뭐가 된다고? 수직이 된다라고 얘기돼 있죠.
네.
이해했음? 자, 그러면 얘가 기울기 m이라고 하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죠? y-9는 m에 x-3 되는 거 맞아? 그 다음에 기울기가 두 개 나오잖아. 얘가 m1이라고 얘가 m2라고 하자. 그러면 m1 곱하기 m2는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뭐랑 똑같다? 반지름 r이랑 똑같죠? 얘 정리하면 mx 그 다음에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y 플러스 9 마이너스 3m은 0 되는 거 맞아?
네.
중심이 4,2 되는 것도 맞아?
네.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면 루트 m제곱 플러스 1에 절대값에 얼마? 4m 마이너스 2 플러스 9 마이너스 3m이 얼마 나와야 돼? R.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이해했습니까? 정리하면 얼마나 되죠? m 플러스 7 얘가 r 되겠죠? 양변 제곱하면 m제곱분의 이렇게 되고 m제곱 플러스 14m 플러스 49는 얼마지? r제곱이 됐고 넘기면 m제곱 플러스 14m 플러스 49는 아 숫자 왜 이렇게 더럽죠? r제곱 m제곱 플러스 r제곱 되죠? 넘기면 1 마이너스 r의 제곱에 m제곱 플러스 14m 플러스 49 마이너스 r제곱은 0 되는 거 맞습니까? 근과 계수관계 쓰면 곱 어떻게 된다? R 마이너스 1 마이너스 r 제곱분의 얼마? 49 마이너스 r 제곱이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럼 넘기면 49 마이너스 r 제곱은 마이너스 1 플러스 r 제곱. 그럼 r 제곱은 얼마죠? 50. 그럼 r은 5루트 2가 정답이 되겠죠.
다 맞는지만 확인하고. 답 몇 번이야? 답 얼마야?
답은
정말 바보네. 다 됐다. 넘어가면 얼만데? 2죠? 25. 그럼 R은 얼마? 5.
와.